이천구 년에 한국에 처음 울쎄라가 도입이 되고 그것이 바로 대한민국의 울쎄라의 역사라고 할 수가 있죠. 울쎄라가 도입이 된 이후에 초기에 저희가 조직검사를 통해서 울쎄라 작용 기전을 발표를 하게 되고, 그 이후에 울쎄라와 써마지를 비교한 논문들도 발표하고 십오 년 이상 저희가 장기간 관찰을 하면서 천여 명의 환자들을 통해서 얻어낸 결과를 이천이십오 년에 하버드의 피부과 교실의 교수님과 같이 발표를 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이천이십오 년까지 저희가 여섯 편의 울쎄라 논문을 발표하게 됩니다. 이것이 오늘날 울쎄라의 시술법에 있어서의 의학적 근거, 과학적 근거에 큰 기여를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의 연구자들이 연구를 하고 토론을 하고 좀 더 좋은 결과와 안전하게 하는 시술을 만들어내게 되는 거고, 저희가 논문을 쓰고 발표를 하는 것들이 거기에 녹아들어서 그런 결과들을 이루어내고 그 결과에 따라서 이 울쎄라 프라임이 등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 고민들과 연구의 결과가 녹아든 시술은 같을 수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